창업해도 돼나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삼 일 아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이것은 이천십사 년 십일 년 전 십일월 칠 일 강의했던 자료를 업그레이드한 내용입니다. 우리가 멍청한 소비는 없다. 본능적 소비만 있을 뿐. 인, 인자 방금 최진석 교수의 오원이 공하다. 이 세상 모든 것은 공하다. 이것은 공이 빌공짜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우리가 장례 서비스는, 장례 서비스는 유사 이래로 지금까지 있는 일입니다. 근데 그 마케팅이 바뀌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어린 날 오십팔 년 개띠들은 아파트 마당에서 상을 치르는 모습을 봤습니다. 요즘 애들은, 요즘 이십 대, 삼십 대들은 한 번도, 한 번도 아파트 마당에서 장례를 치른다는 것은 상상도 할 수 없을 뿐더러 그 자체가 불법입니다. 심지어는 집에서 죽는 것도 불법입니다. 그리고 집에서 사람이 타계했을 경우에 경찰이 출동하고, 경찰이 출동하고 어떤 사망 진단서 이런 것들을 띄는데 하루 이상이 걸리고 복잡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이 다음에 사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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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실 때는 꼭 병원에서 돌아가셔야 됩니다. 제가 며칠 전에 상을 두 개를 치렀습니다. 하나의 상은, 하나의 상은 팔십 몇 살인데, 팔십 몇 살인데, 그, 삼십구 년생이니까, 그 병원에 가서 삼 일 만에 돌아가셨어요. 우리가 오래 사는 것이 호상이 아니라, 그 제정신에 살다가 치매 안 걸리고 제정신에 살다가 병원에 가서 삼 일 이내에 죽는 것은 세계 최고의 호상입니다. 우리가 멍청한 장래는 없다. 본능적으로 상조를 이용할 뿐. 이렇게 말을 바꾸면 우리가 진이, 진화 심리학자 게드사드라는 친구의 이야기인데 우리가 세상이 변했습니다. 이 시대 슈퍼갑은 바로 스마트폰입니다. 이거, 아, 이 피피티는 이천십사 년 십일월 칠 일 매일경제신문의 자료를 보고 만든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이 밑에 그림을 보면 모든 사람이 스마트폰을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지하철을 타도 신문 보는 사람을 본 적이 없습니다.
십 년 전부터 세상이 바뀌었다는 것이죠. 이 스마트폰을 보면서 무슨 돈을 찾고 있고 무엇을 채굴하고 있는지, 내가 스마트폰을 바라보면서 돈 되게 바라보는지 이것을 나에게 질문해야 되고, 짜장면, 커피, 택시, 이 세상 모든 것과 손잡았다. 뭐가? 스마트폰이. 그래도 스마트폰을 공부하지 않는다는 건 불법이다. 미친 짓이다. 뭐 스타벅스, 우버 택시, 이런 모든 것들이, 이런 모든 것들이 스마트폰 안에 들어와 있으면서 스마트폰이 없었다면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 겁니다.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십오 년 전에, 십오 년 전에 탄생한 코인도 이 스마트폰이 없다면 결제하고 연결되지 않고 이동을 못했을 텐데, 피씨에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이 스마트폰에 존재함으로써 코인 시장은 금과 더불어 최고의 실물 시장이 된 것입니다. 손바닥 안 광고, 파급적, 파급적, 파급력 최고. 동네 식당 찌라시까지 삼키고 있고 티비 광고로 승부 보는 시대는 끝나고 제품 개발부터 이 스마트폰을 고민해야 된다. 당신은 준비돼 있는가? 기존 비즈니스는 뒤집어지고 시장의 지급, 진입 장벽은 무너진다. 진입 장벽은. 그리고 경시, 기존 비즈니스, 우리가 커피숍의 가장 큰 경쟁자가 편의점이다. 커피숍의 최고 경쟁자가 빵집이다. 이렇게 경계가 다 사라지는 겁니다. 파리바게뜨의 최대의 적이 뚜레쭈르가 아니라 스타벅스에도 빵을 팔고 모든 커피숍이 빵을 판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경쟁이, 이, 이 경쟁에서 제일 아름다운 것 중에 하나가 네트입니다. 그들만의 리그 하면서 하향 평준화 되어 있기 때문에 한 달에 삼백을 못 벌어도 안전하게 미친 것들끼리 모여 사는 세상, 그것이 이 호선 네트입니다. 내 주머니에 손을 넣어보고 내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볼 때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오 년 나는 변하고 있는가? 이천이십사 년과 똑같이 준비, 준비 없이 이 호선을 뱅글뱅글 도는가? 이것을 나에게 질문해야 됩니다. 우리가 simple is best, simple, 단순함, 간단함이 최고를 만듭니다.
펀드를 만난 사람들은 그 수수료를 주는 펀드를 찾아다니게 돼 있습니다. 왜? 깨지는 그날까지. 우리가 연결하고 연결하고 연결해야 되는데 연결할 시간이 없이 빨리 돈 되는 것을 찾아서 더 빨리 망하는. 그래서 네트워크, 이 호선 네트워크 중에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가 망해 있는 겁니다. 그리고 미래가 없습니다. 창업 실패 대학은 창업할 때 준비해야 되는 것들, 우리가 사무실, 공장, 등기, 그 계산기, 그리고 돈을 어떻게 실 것이냐, 이렇게 창업 그러면 그 자체가 머리가 지끈지끈합니다. 창업 실패 대학은 이 티에스 조조라는 플랫폼을 만들어 놓고 플랫폼을 만들어 놓고 이런 거 다 필요 없이 티에스 조조면 다 해결되는 겁니다. 그리고 웃음꽃 피지 세상을 만들자. 이것이 주식회사 창업 실패 대학이다. 실패하고 죽는 그날에 우리가 요람에서 무덤까지 죽음을 처리하겠다. 이것이 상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십 년 전에, 십 년 전에 팔지 마라, 사게 하라 장문정이라는 쇼 호스트가 만든 책자를 글자 두 자만 바꿔봤어요. 하나는 한눈 팔지 말라, concentration, 집중해라, 싸게 하라, 좋고 싸면 그 자체가 마케팅이다. 그리고 오게 하라, 그리고 보게 하라. 우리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리 와봐봐 해가지고 안 오면 찾아가는 그런 마케팅이 아니라 폰에서 우리가 마케팅을 만들어서 돌리는 그런 솔루션이 됐으면 좋겠고, 좋고 싸면 그 자체가 마케팅이다. 이 삼위일체의 우리 제품이 하나가 피지고 하나가 장래고 하나가 유정란이다. 그래서 피지 삼 점 팔오에서 오 점 오 과정을 설명할 수 있고, 우리가 상여각에서 장례식장에서 상조로, 후불제 상조로, 그리고 그 상조에서 선불제 상조에서도 대출로 연결되는 사기 마케팅이 티비 광고까지 나오면서 그 비싼, 비싼 그 안마 의자 준다 하니까 그 대출인지는 모르고 우리가 사서 쓰는 이런 상조.
이런 것들을 보면 정말 가슴 아픈 이야기입니다. 상조 이제 그만 우리 사이트 내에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를 누르면 한국의전협동조합 한 삼십오 년 됐습니다. 이건 오늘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저는 후불제 상조를, 후불제 상조를 이천 년에, 이천 년에, 이십오 년 전에, 이십오 년 전에 십칠만 명을 만들고 지금도 의전을 하고 있습니다. 왜? 돈이 들 이유가 없으니까. 상을 치르는데 가장 싸게 치르는 방법은 그 저한테 전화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의전협동조합, 여기는 상이 잘 돼 있는 것이 기독교식, 그 교회식 장례식이 아주 잘 돼 있습니다. 다른 장례도 똑같지만 여기 장례는 백오십만 원, 이백사십만 원, 이백팔십만 원, 타사의, 타사의 반 가격 이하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여기서 계산하기 좋게 이백사십짜리에는 리무진 선택하게 돼 있고 이백팔십에는 두 대입니다. 거짐다가 한 대 빼면 한 대가 사십만 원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그 저는 권장하는 것은 지금은 차량 두 대를 하는 곳이 없습니다. 한 대는 뺐을 때 이백사십이고, 이백사십이고, 여러분들이 우리 사이트에 어제도 예약해 주셨는데 윤영희 님이 최초로 예약해 주셨습니다. 윤영희 님이. 그래서 그 이 장례식을 이백사십만 원짜리에는 차량 한 대가 없다. 차량 두 대 할 필요가 없다. 그 말이에요. 왜냐하면 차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기본 관계자들 이해는 안 가기 때문에 리무진 장의 버스 중에 그 상 치르시는 그 주최자가, 주최자가 필요한 거 사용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본사에 그 만 원 주고 예약해 주시면 그 네 명을, 네 명을 그 도우미 네 명을 제공합니다. 사십만 원을. 예를 들어서 이백사십만 원짜리, 이백사십만 원짜리에 그래서 이제 이, 이런 상이 치러지고 있다. 아직도 부금을 미친 거 아니야? 부금도 모자라 대출을. 그리고 그 비싼 소비자가는 천만 원이고 원가는 삼백만 원짜리 그 제품을 받습니다. 그리고 천만 원을 대출 받은지는 모르고 삼백만 원짜리 그 아름다운 아름다운 마사지 의자에서 기분 좋다고 하고 나서 돈이 어려워져서 돈이 어려워져서 반품을 하려고 하면 그것이 상조가 아니었, 아니라 결합상품 대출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건 정말 잔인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여기 의전팀은 허접한 거 아니, 아닙니다. 의전을 받은 사람은 그 옆에 사람까지 소개하게 이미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계 최고 서비스이기 때문입니다. 상담 신청은 상이 터지면, 상이 장례가 발생하면 공오공 오일오공 오팔사사로 전화해서 상담 신청하시면, 그리고 그 도로에서 교통사고로 비명식사하지 않는 한은 상은 이미 예고되어 있습니다. 몇 일 뒤에 돌아가신다는 거예요. 병원에서 돌아가시니까. 노각 인생 만삽이라. 늙어 생각하니 만사가 아무것도 아니라. 우한여산 일소공. 걱정이 태산 같으나 한 번 소리쳐 웃으면 그만인 것을 딱 만 원이면 삼백만 원에서 천만 원을 아낄 수 있습니다. 그것을 공오공 오일오공 오팔사사에서 여러분과 상담을 하겠습니다. 맞춤형 서비스, 재단 가격과 상복 빼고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육백만 원짜리를 이백팔십만 원에, 왜 이백팔십만 원인지 타사는 이미 올라가지고 육백만 원, 칠백만 원 하고 있는 것을 이백팔십에 처리할 수 있다. 장례 비용 오를 걱정 없이 지금 가격 최저 보장해드리고 십 점을 드립니다. 십 점. 오 플러스 오 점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돈을 그러면 공짜냐? 아니다 그 말이에요. 상 치르고 나서 장례식 이후 후불로 그 출상 전에 납부하시면 됩니다. 이 초연결사회에 사람을 연결하라, 돈을 연결하라, 시간을 연결하라. 시간은 금이라, 시간은 신용이라. 그리고 조직 만들기는 나를 보여주는 겁니다. 변한 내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항상 이 호선 뱅글뱅글 돌면서, 뱅글뱅글 돌면서 어떤 정보를 찾아서 전달할 것인지 날마다 이것 분석하고 저것 분석해봤자 의미가 없다 그 말이에요. 상조는 날마다 변할 뿐 없어지지 않습니다. 피지는 돈 없이 돈놀이하는 최고, 세계 최고의 아이템입니다. 그것이 내가 변하지 그것이 변하지 않는다. 없어지지는 않는다. 그래서 이 세상은 잡는 택시에서 부르는 택시로 바뀐 것처럼 모든 것, 택시가 바뀐 것이 아니라 택시를 잡는 로직이 바뀌었다 그 말이에요.
택시 잡으려고 손 흔드는 사람과 핸드폰으로 부르는 택시는 로직이 다릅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것을 판단할 때 내가 할 수 있냐 없냐, 내가 팔 수 있냐 없냐, 그 회사는 존재할 것이냐, 이 세 가지를 끊임없이 질문해서 여러분들이 더 이상 망하는 회사, 그리고 회사를 바꾸고 아이템 바꾸는 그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신점수, 이 점수, 이 앞에 점수와 이것으로 십육 일 날 배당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신, 신점수의 일 등 신미래 육십삼 점, 그리고 신정금 삼십삼 점, 이용주 이십팔 점, 그리고 이우종 십삼 점, 그리고 최유정 오 점, 하나장 삼 점, 손혜리 삼 점, 이렇게 신고한 사람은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물류는 아직 체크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 다음 주 월요일부터 물류를 여기다 바로 업그레이드해서 사이트에 제가 들어갈 시간이 없어가지고 하는 것이고, 그 이 점수는 이제 당월 점수, 사월 점수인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일 등은 신미래다. 이 등은 신정금이다. 삼 등은 이용주다. 사 등은 윤영이다. 그래서 이 지금 이제 새로운 점수 그 잠정적으로는 백 점으로 정하겠다. 이 앞전이 백 주였던 것처럼. 아, 일 점에 카드 결제는 백만 원에 일 점으로 하려다가 삼십만 원에 일 점으로 지금 이 계산한 내용입니다. 아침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